아, 지금 정베리에서 명달리로 오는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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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멋진 단풍 구경을 하면서 드디어 이 아름다운 명달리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명달리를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이 스위스 못지않는 멋진 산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이렇게 또 흘러있는 이 아늑한 엄마의 품속과 같은 멋진 동네가 바로 명달리입니다. 그야말로 숲으로 뒤덮여 있는 산소 탱크 동네, 바로 치유의 동네, 바로 명달리입니다. 자, 이 명달리 뒤쪽에 저 멋진 산이 있기 때문에 저 산을 연하여 있는 개울과 더불어서 힐링 코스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거기는 멋진 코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그곳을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정말로 가을의 단풍이 우리를 아주 기쁘게 환영하는 그러한 에, 가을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어, 양평에 자리 잡은 명달리 숲속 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다시피 이렇게 산으로 쭉 둘러싸여 있는 곳은 바로 이 중미산과 연동되어 있는 산인데요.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건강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 좋고 공기 좋고 바람 좋고 흙냄 좋은 곳을 찾아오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명달리 숲속 학교에서 운영하는 이런 펜션이 여기 있습니다. 자, 앞에 보다시피 여기는 아, 힐링할 수 있는 흙으로 된 그런 흙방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쪽에 에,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펜션 같이 쉼터가 아, 다섯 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구 여섯 동이 에, 들어와 있네요. 네, 양쪽으로 다 이렇게 산으로 아늑하게 쌓여 있어서 정말로 외부에 공해가 없는 아주 조용하면서 에, 흙냄나고 또 이런 단풍을 볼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오늘 여기 계시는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아, 살기가 좋고 어, 건강에 좋다 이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자, 에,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부근에 또 이렇게 쉬면서 취할 수 있는 둘레길이 있다 하니까 또 여러분 그 둘레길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펜션에서 아주 단잠을 자고, 네, 눈곱을 탁 떼자마자 바로 옆에 있는 이 멋진 중미산에서 흘러내리는 멋진 물입니다. 예, 이렇게 아주 맑은, 네, 아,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요. 지금 겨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맑고 많은 물이 흐르는데 여름이 된다면은 이 계곡 전체를 푸른 물이 흘러 흘러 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가 하면 길 건너서는 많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으니 그야말로 이곳은 힐링할 수 있는 멋진 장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